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괜찮았죠. 그쵸? 네, 오늘 장은 괜찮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네, 보시면 코스피는 전일보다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한 네, 삼천팔십칠 점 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요렇게 또 그어봐야죠. 항상 그어봐요. 우리는 아직 주린이니까요. 네, 요렇게 여기 요렇게 여기 여기를 고점으로 해서 이렇게 그으면 지금 거기를 뚫어 올린, 네, 오늘 봉이 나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주 저는 조금 긍정적인 신호로 지금 보고 있고요. 횡보를 오래 했으니까 이제 좀 가줄 때도 되지 않았니? <laughs> 좀 가졌으면 좋겠당. 네, 뭐, 뭐, 한 요 정도 선이라고 하면 일단 여기 위에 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게 또 힘있게, 네, 힘있게 아주 파이팅 넘치게 여기서 아래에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요. 이렇게 올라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솔직히 뭐 이렇게 쓰리 바닥도 괜찮아요. 바닥이 더 튼튼해지면 더 좋긴 좋은 거니까요. 네, 빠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박스권은 절대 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네, 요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요 매물대를 또 어떻게 이제 소화를 하면서 갈지, 네, 어떻게 찬찬찬 올라갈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예, 약간 긍정적인 오늘 봉이 나왔고 코스닥도 오늘 그래요. 그래서 오늘 코스닥도 보시면 네, 전일보다 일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한 구백육십오 점 칠팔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추세선을 잠깐 그어보자면 요래요래 긋죠. 그리고 요래요래 그어요. 근데 요 봉이 생기면서 이제 흐름이 조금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그어야 돼요. 여기를 꼭대기로, 왜냐면 저, 저 지금 고점이 높아졌기 때문에 예, 추세선이 조금 달라지는 거예요. 삼각수렴이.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우상향 추세는 확실히 우상향 추신, 추세니까 뭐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여기 요렇게 이렇게 횡보하던 요 박스권은 오늘 약간 뚫어 올리는 봉이, 예, 양봉이 나왔다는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도 지금 좀 떨어질 때 많이 떨어졌잖아요. 예, 많이 밀렸죠. 그리고 여기서 살짝 박스권 했다가 예, 또 밀렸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추세고, 여기서 또, 또 박스권 만들고, 네, 다시 이제 또 올라가려고 하는 추세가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대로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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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졌으면 좋겠다. 그죠? 네, 요렇게 갈 수 있도록 한번 잘 지켜보고요. 만약에 또 다른 봉이 나오면 저희는 대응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니까요. 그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서 먹는 것밖에 없다. <laughs> 그래서 일단 저는 오늘 아가방을 조금 매도를 했어요. 열 주만 매도를 했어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제 시드를 진짜 천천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오로라도 그렇고요. 예, 아가방 컴퍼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삼익악기도 그렇고 다 육아 출산 관련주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쪽에 너무 시드가 많이 편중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아, 좀 정리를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지금 갭 띄우고 이 애매한 자리에 이렇게 있다가 분명히 얘는 가긴 갈 거거든요. 근데 제가 얘가 단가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삼천오백 원대여가지고 이거를 지금 삼십 주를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열 주만 일단 다시 좀 정리를 해서 스무 주만 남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팔백팔십칠 원을 벌었답니다. 네, 땅 파도 요새는 팔백팔십칠 원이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그 저한테는 아주 귀중하고 소중한 돈이고요. 네, 수수료 재세금 팔십삼 원이나 떼갔네요, 요놈들이. <laughs> 하하, 이거 참 클릭찍 몇 번 만에 팔십삼 원을 가져가네. 에이, 좋겠다잉. <laughs> 네, 아무튼 아가방 컴퍼니는 그랬고요. 또 스윙을 매수를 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딱 보세요. 사월 일일 하락 추세를 강하게 멈춰 세우는 거래량과 매집봉. 예, 요런 거. 네, 지금 여기 자체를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사백사십팔 일선에 걸쳐 있으면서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너무 궁금해서 일단 샀고요. 제가 이거를 네, 차트를 진짜 한 백 몇 개를 넘게 돌려보다가 딱 찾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이렇게 원래 하락 추세였는데 보통은 이렇게 하락 추세를 그리면 이렇게 하락 추세 그리면 약간 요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다가 점점 방향을 이렇게 가파르게 틀거든요. 근데 얘는 뭐 이 하락 추세 그냥 바로 멈춰 세운 오늘 이 기준봉이라고 하죠. 이게 오늘 세워진 날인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딱 발견했는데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이렇게 뚫어 올리, 올리고 난 이후에 거래량 터뜨리면서 뚫어 올리고 난 이후에 어, 이 정도 멈춰 있으면 여기서 횡보하는 거면 힘이 좋구나 싶더라고요. 이 들어온 세력이 힘이 좋겠구나. 네, 그래서 앞에 이렇게 또 매집봉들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무수히 좀 애를 쓰긴 쓴 것 같아요. 이 하락을 멈추고 싶었던 거지. 세력들이 이 하락을 난 멈추고 싶다. 이러면서 이제 작업을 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요 정도 되면 조금 들어가 봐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물론 여기서 좀 횡보를 하고 갈지 아니면 아예 떨궜다 갈지 요런 거나 뭐 솔직히 올라간다기보단 저는 약간 횡보하거나 떨어졌다 갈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 장기 이평들이 위에 많아가지고 조금 좁아지긴 했는데, 그러니까 수렴이 좀 되긴 했는데 어, 이걸 한 번에 뚫어 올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얘네 힘 정도면 이걸 한 번에 뚫어 올릴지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될지, 근데 그거는 제가 아직 경험이 저도 없어가지고 그거는 조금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제 거 이렇게 보시면서 공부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꼭 보시라고, 예, 요렇게 또 준비를 해봤죠. 그 자, 저는 저거 자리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에스에스알 같은 경우는요. 어, 얘는 지금 보시면, 음, 여기 써놨어요. 네, 매집봉이 뜨고 난 이후, 네, 이 며칠을 횡보할 것인가, 뭐 이런 건데, 말 그대로 요날, 지금 요때 지금 매집봉이 뜬 거예요. 보이세요?
지금 여기에 딱 매집봉이 떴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아, 이거 이평 때리기가 일단 가능한 종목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여기 딱 매집봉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그럼 힘이 좋은 건데 절대 개미가 아닌 거예요. 볼린저 밴드를 뚫어 올린다는 건 일단 개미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매집봉, 이때 보통 제가 다 팔라고 하잖아요. 매집봉 뜰 땐. 네, 근데 일단은 저는 이거를 오늘 매수한 이유는 여러분이랑 같이 공부도 할 겸, 네, 좀 보려고 했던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진짜 궁금했어요. 이렇게 볼린저 밴드나 아니면 장기 이평을 뚫어 올리는 매집봉을 띄운 다음에 이거 어떻게 움직일지. 보통 이게 빠지긴 하거든요. 세력 개미들 턴다고. 네, 아니면 횡보하던지. 근데 횡보하면 조금 진짜 힘이 좋은 거고, 빠지면 이제 영차 영차 하다 이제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지켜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올라갈지. 그리고 오랜 기간 이렇게 보시면 아주 큰 하락을 하고요. 이렇게 박스권, 그러니까 이렇게 이 번 자리를 그리고요. 이제서야, 예, 방향성을 조금 올라가려고 애를 쓰는 종목이어가지고 요 종목은 조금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평 때리기 조금 보고요. 네, 매집봉 띄우고 거래량 터트린 이 매집봉이, 네, 어떻게 움직일지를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뭐라 해야 되지? 기울기가 완만하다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추세를 그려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얘가 막 엄청 가파르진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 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느 순간 보면, 네, 여기를 장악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얘가 뭐 갑자기 아까 그 이 유, 유아이엘 이, 이 종목처럼 이렇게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할 건지는 그렇게 보이진 않거든요. 솔직히 에스에스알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조금 공부를 할 겸, 네, 한번 사봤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할 겸 그냥 지켜보세요. 제가 어떻게, 예, 대응을 하는지 지켜보시면 됩니다. 네, 굳이 사지는 마시고요. 네, 저를 무너뜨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막 개미가 같은 그 개미들이 많이 타면 주가가 무너지건, 무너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네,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저는 절대 사라거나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하자고 했지. 아셨죠? <laughs> 아, 역시 에스엔. 에스지엔지는 네, 이렇게 어제 딱 거래량을 조금 터트렸으니까 오늘 쉬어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역시 쉬어갈 줄 알았어요. 네, 바로 가는 것도 너무 좋은데 바로 가주진 않네요. 그쵸? 그래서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여기 지금 여기까지 지금 정복하는 건데 거래량이 덜 나온 거 보면, 예, 개미가 생각보다 많이 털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조금 일단 만족을 합니다. 만약에 가게 되면 파이팅 있게 갈 것 같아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로라 같은 경우는 네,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 앞에 매집봉 여기 공구리 라인 치러 올라올 것 같고, 만약에 이 매집이 조금 잘 됐으면 내일 이 매집봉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근접하게는 장대 양봉이 한번 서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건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어제 뚫어 올렸잖아요. 뚫어 올리고 역시나 그 다음날 조금 빼더라고요. 이렇게. 예, 어제는 올리고 오늘은 빼고. 예, 그래가지고 이게 또 개미털기인가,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암기계는 확실히 아, 매집봉 뜨고 나서는 조금 횡보를 더 해야 되나 봐요. 네. 그래도 뭐 그렇게 엄청 빼진 않아가지고 어, 어, 의외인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긴 한데요. 예, 왜냐면 여기 파동이 조금 있는 친구여가지고 얘도 여기서 파동을 좀 심하게 줄 건가 했는데 그러진 않네요. 어떤 바람이 부는 건가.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서 터트리고 거래량이 없다가 여기 매집봉일 때 지금 한번 터진 거라서 어, 생각보다 오래, 오래 뺀 거긴 해가지고, 아, 그렇, 이렇게 되는 시, 뭐 시나리오라고 하면 조금 더 횡보하다가, 예, 이것처럼 또 장악해주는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럼 이제 그때 빠져나와야죠, 저는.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시나리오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쵸? 얘도, 얘는 뭐, 근데 얘는 그쵸. 얘는 뭐 우상향 추세고요. 이렇게 우상향 추세고 매집봉들 띄우고 약간 이렇게 삼각수렴인데, 예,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장기 이평 있는 이 라인을 잘 뚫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티 같은 경우도. 근데 여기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조금 소화해 주는 게 아닌가. 왜냐면 보시면 여기 앞에 요만큼이 지금 여기가 다 매물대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한 게 아닌가. 그리고 더 큰 매물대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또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들이 아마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네 좀 주면 줄 때 챙기고 나오려고요. 예, 안 그러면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라이온캠 요런 종목들도 예, 다 좋죠. 대명소노 시즌도 예, 아직 영차 영차 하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아, 동아지질은 근데 오늘 조금 음봉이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개미털기인가 싶더라고요. 이렇게 이쁘게 창창창창 올라가다가 이렇게 음봉을 딱, 그러니까 뭐 물량을 딱 던진 건데 생각보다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겁주기용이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하고요. 아, 네가 나를 겁줘봤자지 막 이러면서 <laughs> 나는 절대 털리지 않아 막 이러고 있거든요. 동아지질 덤벼라. <laughs> 내가 다 이겨주마. 네, 그리고 마니커는 마니커 마니커 제 생각대로 역시 그냥 지지부진하게 아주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다가 어느 순간 한번 종합, 뭐 매집봉 한번 뜨면서 살짝 갈 건데 그때 도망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왜냐면 여기 시세를 너무 오래 묶어둘 수 없어요. 재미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요거 용평 리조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우상향 추세를 깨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네, 걱정 없이 그냥 저점을 높여주고 있으니까요. 올라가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네, 지금 엄청나게 수렴을 하고 있다는 솔직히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장기 이평 또 다시 지금 다시 또 영 했다가 다시 차가 지금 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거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 에스와이는 그냥 냅둘 거예요. 근데 얘는 뭐 손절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버텨보려고요. 솔직히 흐름이 궁금하기도 해요. 이렇게 진짜 운전 이상하게 하는 이 세력들은 과연 음, 어떻게 이걸 운영을 할 것인가. 만약에 정말 뭐 정 안 되면 골파기를 할 것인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네, 일단 냅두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뭔가 연습, 백만 원 계좌니까 솔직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제가 또 맨날 뭐 수익 나는 거 보여드리려고 여러분한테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네. 제가 좀 깨지고 이런 걸 보면서 그냥 아, 이건 이땐 이렇구나, 이렇게도 갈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배워가시면 오히려 여러분들은 좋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중에는 단타를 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날이 올 수 있어요. 근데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네, 이렇게 농사 매매를 하는 것도 네, 타점을 점점 이렇게 조금 다양하게 가져가면서 네, 제가 그 보는 눈을 조금 키우고 있어가지고 아직은 네, 단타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거는 조금 더 실력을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팔백구십이 원, 네, 수익은 언제나 나 있다. <laughs> 어, 이게 팔백구십이 원이 어딥니까? 그죠? 아무튼 파이팅 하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수익을 많이 얻으셨나요? 네, 오늘 장이 조금 괜찮았어가지고. 네, 근데 만약에 이런 거 있잖아요. 다른 종목은 다 장이 좋아서 다 간다고 하는데 왜 내 종목은 안 가지? 뭐 이런 거 있죠. 그러면 지금 아주 냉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의 계좌가 잘못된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네, 보는 법을 빨리, 예, 공부를 우리는 해야 합니다. 아셨죠, 여러분? 아니면 내 종목이 안 가도 불안해하지 않아야 되는데, 불안하다는 건 내가 이 종목에 대해서 확신이 없기 때문이니까 그러니까 갈지 안 갈지 떨어질지 어쩔지를 아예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니면 내가 이 종목이 뭐 어떻게 되겠지라는 예상을 시나리오는 있는데 대응이 안 될 것 같아서, 혹은 손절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런 거를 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저는 진짜 공부를 해야 된다고 계속 생각을 해요. 공부를 안 하면 돈을 잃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저는 진짜 제 구독자 여러분이 너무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이렇게 제가 맨날 막 뭐 강의도 올리고 맨날 매매 일지 올리고 하잖아요. 이거 매일매일 하는 거잖아요. 거의 매매 일지는. 근데 이 안에서도 저는 안전한 종목들 일단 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저랑 비슷한 요렇게 바닥에서 잡는 종목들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고점 매매 좀 하지 마시고 몰빵도 하지 마세요. 아셨죠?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분산, 분산, 아니, 분산 투자와, 네, 그 다음에 분할 매도, 분할 매수 이런 거는 꼭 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그걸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또 사월이 시작되는, 네, 봄이 오잖아요. 근데 솔직히 제가 밖을 요새 잘 못, 안 나가가지고 밖에 날씨를 못 느끼고 있어요. 네, 창문 열면 조금 춥고 그냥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 보니까 밖에 꽃도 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저는 올해와 내년은 꽃 구경은 아예 그냥 끝났고요. <laughs> 꽃 구경은 없다. 네, 저는 한 이, 삼 년 지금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주식만 할 생각이거든요.
네, 그냥 그렇게 해야 실력이 늘 것 같아요. 그래서 노후, 노후가 그래야 좀 편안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 삼 년 죽었다고 생각하고 공부를 할 예정이고요. 뭐 여러분도, 음, 저는 항상 아마 거의 이 자리에 있을 것 같으니까 큰일이 있지 않는 이상, 네, 계속 이 자리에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같이 공부를 해서 노후 대책도 좀 하고요. 네, 뭔가 삶의 또 이런 소소한 행복이라고 해야죠. 네, 내가 종목을 사놨는데 한 열흘 뒤에 봤더니, 어, 좀 날라가 있더라. 뭐 이러면 딱 매도를 하고, 예, 소소한 용돈벌이도 좀 하실 겸 뭐 요런 거, 네, 요런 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쵸? 네, 저도 약간 그런 거를 원하고요. 또 아직 저처럼 신혼이시거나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네, 뭐 여기에 몰빵을 해서 뭐 인생 역전 이런 건 솔직히 저는 조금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런 건 정말 운이 좋으신 분들이고요. 지금 그런 장세도 아니고 하니까, 네, 그런 도박성 있는 건 솔직히 베팅하지 마시고요. 네, 정말 공부를 해서 확실하게 이 종목은, 어, 내일이면 가겠다, 뭐 일주일 뒤면 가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실력을 저희는 키워보자고요. 네, 꼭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정말 노후를 조금 행복하게 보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아, 맞아. 저처럼 젊으신 분들은 이제 노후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아가들, 아가들이 만약에 생기거나 한다면 애기들한테, 예, 조금 크면 저는 꼭 주식 교육을 시킬 거거든요. 왜냐면 주식 교육을 키게, 시키, 해보니까 세상이 넓어져요. 시야가. 네. 솔직히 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옛날에 막 그렇게 막 무슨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아가지고 막 그 주식으로 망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예. 근데 이런 것도 솔직히, 어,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주식은 안 좋은 거야 뭐 이런 인식이 많은데 지금은 또 확실히 또 인식이 많이 변했잖아요. 네. 약간 그런 때가 왔으니까 또, 예, 요런 시야를 또 넓혀가는 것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저희는 또 요런 것들을, 네, 잘 해가지고 잘 대응을 해가지고, 네, 시야도 넓혀보면서 세상을 조금 더 넓게 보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항상 말씀드리는, 네, 그 서로 따뜻한 말과 서로 위로해주는 말, 네, 아시죠 여러분? 제가 그때 막 약간 울먹거리면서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영상. 아, 좀 부끄럽지만 아무튼 그거, 네, 그 영상에 했던 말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네, 같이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네, 일단 매매 일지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직 영상을 한 세 개인가 더 찍어야 돼요. 네, 종목 요청이 밀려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다시 또 파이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또 봄 기운이 불어오니까 엉덩이 들썩들썩. 네, 코로나는 조심하시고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